12월 16일 노팅엄 포레스트의 홈구장인 더 시티 그라운드로 토트넘 선수들은 원정길을 떠났습니다. 최근 뉴캐슬전 대승으로 한껏 기세가 올라있는 토트넘 선수들이고 무엇보다 손흥민 선수의 기량이 절정에 달해 있었기 때문에 토트넘은 앞으로 계속해서 리그 경쟁을 이어나가기 위해 이번 경기 뉴캐슬전에 이어 연속 승리를 노리고 있을 텐데요. 그동안 줄부상으로 힘든 시기를 보내왔던 토트넘이었지만 이제 로메로가 돌아오면서 후방 수비 라인에 조금씩 안정감이 되살아나는 중이고 이제 메디슨과 반더벤도 복귀 수순을 밟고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모로 올라갈 일만 남은 토트넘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노팅엄 포레스트는 강등권에 위치한 팀인데다가 리그 내 가장 많은 실점을 허용한 팀이라 여러모로 토트넘의 우세를 점칠 수밖에 없었는데요. 특히 최근 손흥민 선수가 측면으로 이동하며 더욱 경기력이 살아나기 시작했고 뉴캐슬전에서 보여준 히샬리송과 손흥민의 포지션 변경은 토트넘 경기력을 완전히 180도 뒤바꿔버렸습니다. 히샬리송이 중앙으로 이동함에 따라 손흥민이 측면으로 향했고 이제 사이드 라인에서 더욱 많은 공간을 할당받은 손흥민은 상대와의 1대1 대결을 적극적으로 가져가며 더욱 드리블러로서의 진면목을 보여주었는데요. 히샬리송은 중앙에서 왕성한 활동량으로 경기장을 폭넓게 뛰어다니며 손흥민 선수의 조력자 역할을 톡톡히 해냈으며 뉴캐슬전 손흥민은 1골 2도움, 히샬리송은 멀티골을 기록했었기 때문에 많은 전문가들은 이 전술이 앞으로 토트넘의 주 전술로 자리 잡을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이번 노팅엄전의 라인업도 저번 경기와 크게 다른 점은 없었는데요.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다시 한번 4-2-3-1 포메이션을 들고 나왔고 골키퍼에는 비카리오, 수비진에는 페드로 포로와 우도지, 로메로와 벤 데이비스, 미드필더 중원에는 비수마와 사르, 최전방 공격진 4명은 존슨과 쿨루셉스키, 히샬리송과 손흥민이 자리 잡았습니다. 저번 뉴캐슬전을 캐리했던 히샬리송과 손흥민의 듀오를 팬들은 다시 한번 기대하고 있었고 리그 최악의 수비 지표를 기록 중인 노팅엄을 상대로 골축제를 벌이는 것도 충분히 가능한 시나리오였는데요. 그리고 역시 팬들의 예상 그대로 이번 경기에서도 히샬리송이 중앙, 손흥민이 측면 윙어로 출전했습니다. 최근 측면에서 플레이 메이킹까지 직접 하는 손흥민의 영향력은 놀라웠고 이번 노팅엄전에서도 그 퍼포먼스를 두 경기 연속으로 보여줬는데요. 노팅엄 선수들은 이미 뉴캐슬전 손흥민의 위험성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시작부터 손흥민에게 강한 견제를 넣기 시작했고 넘어 밀어뜨리는 걸로도 모자라 누워있는 손흥민을 발로 가격하기까지 했습니다. 고작 경기 시작 1분 만에 손흥민에게 발길질을 한 걸로 모자라 여기서 몇 번 지나지 않아 이번에는 무릎으로 손흥민이 엉덩이를 가격하기까지 했습니다. 이 짧은 시간 내에서 손흥민을 향한 무차별 파울이 계속되었고 결국 실력이 안 되니 거친 파울로라도 토트넘의 핵심 에이스를 막아서겠다는 의도를 알 수 있었는데요. 결국 이들이 시작부터 들고 나온 전략만 보아도 이미 두 팀의 격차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손흥민은 이런 상황에 직면할수록 더욱 불타오르는 선수였습니다. 노팅엄 선수들의 파울의 질에 겁을 먹기는커녕 오히려 더 열이 올라 적극적으로 노팅엄 측면을 부숴버리기 시작했는데요. 특히 전반전 측면에서 날카로운 뒷공간 침투로 모든 맨마킹을 따돌려버리고 상대 골키퍼와 1대1 찬스를 맞이한 장면은 굉장히 위협적인 장면이었습니다.
비록 아깝게 골키퍼에 막혀버리고는 했지만 정말 아슬아슬한 종이 한 장 차이로 오프사이드 라인을 빠져들어가는 손흥민의 날랜 움직임을 보면 그야말로 최근 손흥민의 물오른 경기 감각을 느낄 수 있었는데요. 그러나 노팅엄은 리그에서 꽤나 위협적인 역습 공격 패턴을 보유한 팀이었고 최전방에 발빠른 선수들이 대거 포진해 있었기 때문에 토트넘도 이들의 빠른 속공을 주의해야 했습니다. 실제로 노팅엄 선수들이 토트넘에게 전반전 내내 두들겨 맞는 와중 몇 번씩 주먹을 뻗어 토트넘 수비진의 간담을 서늘케 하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징계에서 복귀한 로메로가 절정의 수비력을 보여주었고 무엇보다 비카리오 골키퍼의 신들린 선방은 다시 한번 토트넘을 구해냈습니다. 그러나 이번 경기 골문을 지키는 수호신은 비카리오 한 명뿐만이 아니었나 봅니다. 몇 번 역습을 당하긴 했으나 여전히 경기를 지배하는 것은 토트넘이었고 그 어떤 경기보다 많은 골 찬스를 맞이했었는데요. 그러나 노팅엄의 골키퍼인 맷 터너는 오늘 유독 집중력이 발휘되는 듯이 보였고 존슨과 쿨루셉스키 그리고 히샬리송은 자신에게 찾아온 기회들을 제대로 살리지 못하며 맷 터너 골키퍼의 선방에 가로막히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이번 경기에서도 토트넘에게 부상 악재가 다시 한번 찾아왔는데요. 박스 안에서의 거친 경합 과정에서 브레넌 존슨은 쓰러지고 말았고 이마에서 출혈까지 생겼을 정도로 존슨의 상태는 좋지 않아 보였습니다. 결국 다행히도 존슨은 무사히 일어서기는 했지만 토트넘 의료진은 이대로 계속 경기를 뛰게 하는 것은 위험하다고 판단했고 결국 존슨은 교체되며 경기장을 빠져나갔는데요. 이번 경기 노팅엄 선수들의 위험한 행위로 인해 부상이 유발될 수 있을 만한 상황이 자주 나왔는데요. 심판이 카드를 진작 꺼내들어 과열된 경기 분위기를 진정시켜주기라도 했다면 노팅엄 선수들이 계속해서 거친 파울로 들어오는 것을 방지할 수 있었겠으나 오늘 경기를 맡은 심판은 상대의 위험한 태클들을 보고도 별다른 조치를 취하지 않았습니다. 토트넘 원정 팬들은 부상으로 경기장을 빠져나가는 존슨에게 박수를 아끼지 않았지만 주전 공격수가 빠져나가자 토트넘은 쉽사리 선제골을 기록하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0대0 스코어로 전반전이 종료되나 싶었지만 결국 최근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는 히샬리송이 이번 경기에서도 터졌는데요. 측면 쿨루셉스키는 왼발로 공을 잡아놨고 그대로 페널티 박스 중앙을 향해 크로스를 올렸습니다. 히샬리송은 수비수 사이를 완벽하게 빠져들어가며 이 공을 머리로 돌려놓아 헤딩골을 기록했는데요. 전반이 끝나기 직전 토트넘의 리드 상황을 만들어내는 결정적인 선제골이었고 이 골로 인해 토트넘은 완전히 흐름을 잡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후반전 토트넘은 추가골을 기록하면서 결국 이 경기를 승리로 장식했는데요. 비록 비수마가 퇴장당하며 이번 경기에서도 토트넘에게 또 다시 퇴장 변수가 나왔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국 토트넘은 소중한 승리를 지켜냈습니다. 오늘 손흥민 선수는 측면과 중앙을 왕성하게 오고 가며 경기력으로 가장 많은 기여를 해낸 선수였는데요. 토트넘은 이로써 두 경기 연속 승리를 챙기게 되었고 이제 다음 경기는 자신들의 홈에서 에버튼을 상대하게 됩니다. 계속해서 손흥민과 토트넘의 3연속 승리를 기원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풋볼랭킹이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